아, 상현님 이렇게 시작하시더라고.
저 원래 이러고 인사 시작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버스티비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리버스티비님을 한번 모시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사실 굉장히 힘겹게 모셔왔습니다. <laughs> 제가 리버스티비님하고 어떤 하고 있는 이 여러 가지 그 제품들이 겹치는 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건담이라든지 합금 같은 거.
그죠. 네.
그러는데 리버스님도 사실은 굉장히 고수시거든요. 근데 한번 저희 채널에 한번 출연을 하고 싶으시다고 하셔서 저도 사실은 리버스티비님 채널에 같이 출연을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기회가 됐습니다.
네. 네. 아니 뭐 제가 쫄라서 나오게 됐어요, 사실. <laughs> 그래서 그, 그 전부터 좀 잘 알던 사이였고요. 워낙 또 이제 장난감 오래 하시고 대단 컬렉터시기 때문에 아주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참고로 제가 리버스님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제가 이따가 한번 하나 둘 이렇게 천천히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고요.
아, 네, 네.
오늘 첫 번째 제가 한번 보여드릴, 뭐 첫 번째라고 하는 게 이제 여러 번 될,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첫 번째라고 했고요. 지금 오늘 일단은 리버스님하고 같이 갖고 나온 주제는 바로 건담이 되겠습니다. 네, 건담. 건담을 한 어떻게 이유가 좀 있으신가요?
아니 그 건담은 사실 뭐 계속 현재 진행형인 아이템이지만 어떻게 보면 너무 이제 저희 어릴 때부터 같이 했던 그런 로봇이잖아요, 저희가.
네, 맞아요.
그리고 그 이 프라모델로 치자면 어, 좀 고학년이 되면서도 계속 만들 수 있는 게 좀 건담 그런 프라모델이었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되게 의미가 좀 있죠, 나름.
네.
이렇게 장난감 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실 저희가 어렸을 때는 이 건담 말고도 뭐 마징가라든지 뭐 철인 이십팔 호 같이 되게 다양한 로봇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그런 마징가 철인 이십팔 호들은 좀 즐기는 분들이 한정이 돼 있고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정체가 됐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음.
하지만 건담 같은 컨텐츠는 지금까지도 계속 꾸준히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생명이 되게 긴 그런 컨텐츠라고 할 수가 있는데, 특히 어렸을 때 나왔던, 저희가 어렸을 때 나왔던 이런 건담들하고 요즘 나오는 건담들하고 비슷한 부분하고 좀 다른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우리 리버스님께서 굉장히 귀한 고전들을 한번 갖고 나왔는데 어떤 거 갖고 나왔는지 한번 소개를 시켜주세요.
네. 아니 뭐 굉장히 귀하진 않지만 그 여기 이제 저렴한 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요건 그 이백 원짜리 건담인데, 음, 저는 이걸 그렇게 좋아했어요. 어릴 때. 이제 제가 그때 국민학교죠. 지금 초등학교지만 그때 접착제가 이제 많이 필요했던 시절인데 그냥 조립도 가능했고, 그 아카데미 건담 삼백 원짜리가 좀 고급스러운 키트였지만 그건 이 어깨 만드는 게 좀 어렵거든요.
아, 네.
어깨에 접착제를 또 이용해서 만드는 게 몇 번 좀 실패하고 했는데 이 제품은 굉장히 정교하면서도 어깨 만드는 게 쉬웠어요.
아,
그냥 이렇게 딱 끼기만 하면 되는 건담이어서.
저는 이 소년과학 제품 이제 추억이 있는데 건담 아카데미제를 살 돈이 없으면 이걸 안 샀어요. 이게 있는 걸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지금 제가 왜 안 샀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백 원 차이가 나지만 이걸 살 바에는 백 원을 모아가지고 무조건 아카데미세를 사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고집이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그 저 어릴 때는 삼백 원 모으기가 힘들었어요, 사실.
<laughs> 네, 맞아요.
뭐 백 원 모으기도 힘들었던 그런 시절이었지만, 어, 그 이제 저희 때쯤 되면 이렇게 오래된 박스 그림이 좀 좋잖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좀 정겨운 감이 있고, 이제 아카데미 박스는 굉장히 세련된 어떤 그런 맛이 있다면, 그래서 음, 음, 개인적인 기억에 되게 또 좋아하는 제품이어서 요거를 한번 선정을 해봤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어, 이런 좀 자세한 박스 디테일은 또 뭐 좀 이따 후에 또 얘기를 하시기로 하고, 아무튼 그, 네.
네. 이야, 이게 지금 보면은 이 전자칼, 전자총 다 들어있고요.
아,
하이퍼 바주카만 안 들어있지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있을 거 다 있고 굉장히 잘생겼어요. 건담이 얼굴이.
그렇죠.
야, 이거는 이제 이백 원짜리 근데 이렇게 큰 런너 두 장도 그렇고요. 이제 어떤 볼륨감도 있고 방패, 어우, 거의 최고입니다. 최고.
저 이제 관절을 좀 심어줬다는 게 되게 조금, 예, 예.
아, 여기 뿔이 있네요. 뿔도 있고. 난 뿔이 안 보여가지고. 야, 이게 이백 원짜리면은 뭐 옛날에는 거의 오백 원짜리 퀄리티라고 봐도 될 정도로 아주 훌륭하고요.
그렇죠. 음.
이거는 저는 그래도 그렇지만은 저희 어렸을 땐 진짜 무조건 아카데미제라는 그런 공식이 있었는데, 야, 그거 약간 좀 잘못 생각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잘 사셔서 그래요, 그거.
<laughs> 아니에요.
그죠? <laughs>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옆에 다이아 클론하고 알베가스 이렇게 자매품 사진이 있는데, 이런 자매품 사진 보는 재미도 쏠쏠해요.
음. 그렇죠. 거기서 이제 정보를 좀 얻는 거죠.
와, 그렇죠. 와, 엄청납니다.
이거는 그 같이 동일시 되는 제품이잖아요.
네, 같이 하실까요?
이제 아카데미에서도 요걸 내줬고, 이제 다른 과학에서는 또 다른 캐릭터를 내줬는데, 음, 이제 좀 귀여운 거를 약간 좀 어필을 한 것 같아요. 어린이들한테.
네.
어, 귀엽고 이제 좀 변형되는 그런 기능들을 하나씩 넣어줘서, 어, 이게 처음에 삼백 원이었나요? 오백 원이었나요?
저는 아카데미제 사백 원으로 기억하고 있어요. 네, 사백 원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사백 원인가요? 어, 아무튼, 예, 여기는 지금 이천 원이라고 또, 예, 이제, 예, 물가가 이제 나중엔 계속 막 비싸지니까 그렇게 해서, 어, 이것도 되게 재밌게 만들었던 키트예요.
<laughs> 오백 원 아니면 사백 원이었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주인공 인형이 하나씩 또 들어있어서, 어, 예.
제가 어렸을 때 이 제품이 우리들이 이제 이 에스디라는 개념이 지금은 굉장히 흔하지만은 그때 당시 전 이게 최초였던 것 같아요.
네.
거의 이렇게 어떤 건담의 원형을 이렇게 찌그러뜨려 가지고 귀엽게 만든 게 원형이었던 것 같고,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그 유치원 가방 같은 거를 메고 있고 이 이제 옷핀으로 박은 자기 이름표를 달고 있는데, 이것만 보더라도 굉장히 이건 뭐랄까 이제 컬처 쇼크 같은 그런 걸 받았었어요.
음. 음. 쪽에 보시면 별
왜냐하면 로봇 하면 굉장히 멋있고 강력하고 전투 잘하고 그런 멋있는 이미지가 각인돼 있는데,
네. 돌이켜보면 그때 당시 건담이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랬는데 이제 이거 보시면 이거는 하이잭이에요. 하이잭이고 이거는 마크투인데, 사실 이 시리즈가 제가 알기론 제타 건담 시리즈에 나온 거의 모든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본 원판 같은 거 보면 릭디아스, 그 다음에 또 백식, 네, 그 다음에 그 메타스 같은 애들도 있고, 그래서 거기 나오던 주인공들이 이렇게 탑승하는 걸로 나온 굉장히 유명한 시리즈를 한국에서 아카데미 제품만 아니라 이렇게 대림과학 교재사, 제가 봤을 땐 이거는 굉장한 레어 같습니다.
네. 백신.
어우, 하이잭.
그죠.
아, 이거 탐나는데요, 이거. 그 내부 잠깐 한번 살짝 한번, 아, 예, 열면서 봐도 될까요?
네. 예, 예, 열으셔도 됩니다. 예, 막, 막, 예, 막 열어보셔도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름표 자큐 멋있게 써있고요. 어, 색깔은 이게 빨간색, 파란색이라서 굉장히 유치찬란하지만 이 어떤 디테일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이 가격에 변신도 하고, 이게 얼마죠 지금?
네. 이거는 삼백 원이었을 거예요. 네, 삼백 원.
삼백 원에 변신되고 이 정도면 뭐 이백 원, 삼백 원 뭐 지금 어떤 물가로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가격들입니다. 예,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제 삼백 원짜리 제품은 이 박스 뒷면에 설명서가 있다는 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걸 보고 내용을 아, 짐작하고 이제 구입을 했던 그런 제품인데, 아, 참 세월 빠르네요. <laughs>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제품 보면서 제가 오늘 흥분을 금치 못했는데요. 이게 지금 아카데미에서 나온 기동전사 칸담 천 원짜리 무려, 여기 지금 천 원짜리로 써있는 엄청난 초특급 레어입니다.
네.
저 이거 보면서 막 입이 그냥 막 좋아 죽겠는데요. 그냥 레어 레어만 하니까 좀 안 와닿으시겠지만은 이게 제가 알기로는 팔십삼 년도인가 이 년도에 발매를 했나요, 이게?
네, 그렇죠.
마, 맞아요?
네, 굉장히 일찍 발매를 했어요.
그래서 설날 때 딱 세뱃돈 받으면 사야 될 일 순위가 칸담, 이 순위가 철인 이십팔 호였습니다, 저는.
뭐 천 원짜리 시리즈 중에 이제 뭐 철인 이십팔 호 그리고 뭐 그 헤라클레스, 예, 그런, 예, 예, 몇 가지 이제 있었는데 코아 파이터가 이제 분리되는, 예, 저희 기억에는 최초의 건담이죠.
네, 그 다음에 용자 라이덴, 칸담. 네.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저 천 원짜리 칸담 사가지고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네.
자, 이거 다 성공했었어요. 여기 막 이게 몸통 보시면은 이제 고무줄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설명서대로 꼼꼼하게 만들어가지고 이상하게 칸담은 실패를 안 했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저는 만들면서 어린 마음에.
긴장하니까요. 이게 고가 프라는 만들면서 긴장해야 되거든요.
예. 이거 옆에 보시면은 이제 지구 연방군 화이트 베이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자쿠 로보트가 두 개가 있는데 전용 짝구, 짝구라고 <laughs> 쓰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면 보시면은 이제 어떤 반다이 원판을 이렇게 잘 표현을 해줬는데, 와, 우리 리버스님 이런 엄청난 레어도 갖고 있고 진짜 대단하십니다.
네. 네. 아니에요. 또 이게 그 시절에는 에나멜이 없었어요. 예, 예, 초창기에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완성도 보면 야, 이걸 도대체 어떻게 칠해야 되나 좀 그런 어떤 기대감, 막연한 기대감 이런 게 좀 생겼었죠.
잘못하면 런너를 <laughs> 건드릴 것 같아가지고 하여튼 엄청난 레어 제품이고요. 야, 이거 아카데미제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열 분이 안 되시지 않을까.
아닐 거예요. 또, 예, 뭐 고수분들은 많으시니까.
아, 그래요? 아, 저한테 없으면 무조건 다 열 분이 안 되는 겁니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이거는 노벨과학에서 나온 그레이트 칸담. 지금 거의 초창기 건담 위주로 가고 있는데, 이거 역시 이 어떤 반다이 제품의 어떤 리부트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할게요.
네, 그렇죠. 음, 네, 네.
좋게 말하면 리부트고 나쁘게 말하면 예, 카피판이 되겠는데, 건담하면 빔 라이플인데 이 제품은 빔 라이플이 없다고 합니다.
뺄 건 빼고, 예, 뭐 하나가 들어있어요. 하나가 들어있고, 아, 빔 샤벨이 들어있어요. 빔 라이플이 안 들어있고.
아, 예.
<laughs>
지금 보시면은 하이퍼 바주카는 들어있는데, 아, 색감은 그래도 이거는 이렇게 코어 파이터, 코어 파이터 어떤 변신 그 할 수 있는 중간 변형은 있네요, 이렇게.
네. 음, 네.
근데 이 디럭스판 시리즈가 만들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골반이 안 움직여서 다리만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어떤 가동에 있어서는 항상 천 원짜리들은 철인 이십팔 호를 제외하고는 칸담이나 용자라이더는 오히려 디럭스판은 가동률 되게 안 좋았던 기억이에요.
음.
근데 이 노벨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일러스트?
네.
이 리얼 타입이라고 해서 어떤 스티커라든지 이런 거를 좀 이렇게 꼼꼼하게 붙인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멋있는.
그게 또 유행하던 시절이 또 있었죠.
그 노벨과학에서 그레이트 건담 말고 또 유명한 게 뭐가 있었던가요?
또.
이, 이 가격대로?
글쎄요. 갑자기 뭐 아크로펀치 뭐, 예, 뭐 그런 걸 냈던 것 같고, 예, 예, 예.
아, 아 여기 써있네요. <laughs> 아크로펀치하고 철인 이십팔 호. 이거 아크로펀치도 혹시 그러면은 아, 아카데미제에서 나온 그 아크로펀치하고 똑같?
어, 굉장히 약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
아,
그러니까 노벨과학도 어, 대형 제품은 아카데미에서 냈던 거를 좀 약간 축소시켜서 내주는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그래서,
아. 그리고 노벨과학은 이렇게 그 람바랄이라든지 마틸다 같은 굉장히 유명한 건담의 이렇게 조종사들, 주인공들이 나온 게 어, 어떻게 보면 더 건담스러운 굉장히 수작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음,
야, 좋습니다. 지금 사실 건담하면은 제가 알기로는 RX-78 퍼스트 팬이 제일 많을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혹시. 근데 여기 보시면 다 이 어떻게 보면 퍼스트 건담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 두근두근합니다.
음,
자, 이거 보여드릴 제품 건탱크입니다. 제가 완성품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어떤 제품인가요?
음. 이건 이제 그 그걸 풀어놓은, 풀어놓은 거죠. 그 완제품을 프라모델로.
일단은 한번 이 일러스트를 한번 보십시오. 아, 굉장히 컨트리스럽습니다.
음, 음.
예.
그렇죠. 원래 이제 이 삼총사 개념이잖아요, 건담이. 근데 이제 예, 원래 이제 건탱크 그걸 아니고 머리를 예, RX-78 그거를 <laughs> 채용해서 어.
네, V작전. 네. 여기 보시면 이제 건캐논하고 건담하고 이제 건탱크인데, 보통은 건담이 주인공이라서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건탱크가 딱 위풍당당하게 딱 있습니다.
음, 음.
이 제품도 굉장히 레어 같은데요.
그죠. 이제 뭐 당시에는 인기가 없었을 것 같아요.
네.
당시에는 이게 좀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사실 더 구하기가 어려운 시절이 좀 됐기 때문에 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인기가 없는 걸수록 비쌉니다. 왜? 아무도 안 샀기 때문에 나와 있는 게 없어서. 와, 혹시 이게 지금 시세는 대충 어떻게 될지 가감없이 맥시멈으로.
글쎄요. 예. 백은 넘을 것 같아요.
하...
네.
하... 좋습니다. 야, 이 알파과학이 정말 레어가 많은 것 같아요. 거의 이제 아카데미는 너무나 잘 알려졌지만 메이저지만 이제 오늘 보여드릴 이런 킴, 킴스 프라모델, 그다음에 삼성교재, 아카데미, 알파 이런 회사들은 정말 레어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특히 알파과학계 제가 알기로는 건담 시리즈 많습니다. 에이스과학도 굉장히 많은 편이긴 한데 이 알파과학도 못지않게.
네. 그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만큼 그 시대에도 건담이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백만 원짜리인데 이거 <laughs> 상자 한번 열어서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는데, 야, 이건, 이건 설명서도 그렇고 일단 우리나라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냥 이렇게 자대고 쭉쭉 그린 것 같은 그런 설명서 건.
이런 식의 설명서들은 거의 우리나라에서 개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아카데미제나 이런 거는 반다이 거 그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일본어를 이제 한글로 바꾼 그런 건데, 야, 이거 보, 보고만 있어도 되게
네. 그렇죠. 네. 이 설명서에 이 쓰-, 쓰이는 이 말들도 사실 옛날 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이 설명서에서 제일 좋아하는 말이 끼운다. 미사일을 끼우고 <laughs> 이것도 본드가 혹시, 아,
네, 이거 나사를 이용한 제품이에요.
여기 보이시나요? 이것도 이제 비스를 사용한 제품인데, 보통 접착제만 쓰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 당시 아이들한테 나사를 쓰는 제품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제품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렇죠. 네, 나사, 비스, 샤우트 뭐.
비스 샤우트. <laughs> 샤우트는 사실 시프, 샤프트 그 철심을 얘기하는 건데, 그것도 역시 이제 일본 발음의 어떤 잔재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도 여기도 건담이라고 안 하고 어떤 아카데미의 제식 명칭인 칸담이라고 써서, 알파도 사실 아카데미 R로 시작되니까 얼핏 봤을 땐 이 칸담 모양도 이거 지금 이거하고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저 그때 뭐 알파문구 뭐 지금도 있지만 알파과학, 알파문구 뭐 알파란 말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크로바, 알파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네, 그런가? 네.
진짜 그 회사 제품들은 이 제품, 어, 그리고 이거 삼성교재에서 나온 칸담 디오라마 세트라는 제품인데 어, 이 제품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주세요.
네. 이게 제가 이제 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사 학년 때, 오 학년 때 이제 발매를 했었는데 제가 만화책 되게 좋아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이 건담 디오라마로 한 이 프라모델 대장군 뭐 이런 것들 그런 만화가 있었어요.
예, 맞아요.
이제 디오라마를 만들면 글로 이제 빨려 들어가서 정말 건담을 조종하고 싸우는 그런 만화가 있는데 이게 나왔을 때 저는 정말 되게 어떤 좀 충격이었거든요. 문화적 충격이 딱 왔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막 이 지형이 들어있고 이 건담이 그냥 서 있는 게 아니라 역동적인 자세의 프라모델을 딱 도와하고 있는 게 아마 피규어, 피규어라는 어떤 그런 지금 피규어 뭐 사람이 아니라 뭐 로봇에도 피규어란 말을 쓰지만 그거의 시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만들었던 그런 조립식입니다. 내용물이 되게 이제 풍성하잖아요. 이 박스를 열어보면.
예. 야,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네.
우와, 이 디오라마 세트의 특징이 일단은 이렇게 베이스가 들어있는데 이게 지금 아, 조금씩 한번
네, 열어보셔도 됩니다.
이거, 이, 이것도 얼마예요? 이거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어, 얼마면 구할 수 있어요?
이것도 이건, 이건 모르겠어요. 네, 뭐
얼마면 돼? <laughs> 얼마면 될까요? 이거 진짜?
글쎄, 글쎄요, 뭐 제가
야, 이게 진짜 이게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베이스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베이스가 들어있는 제품들이 옛날에 어떤 배 같은 거 사면은 배를 받쳐놓기 위해서 이렇게 베이스는 들어있었지만 이런 식으로 지형지물이 돼 있는 게 밀리터리에도 몇몇 있었던 것 같긴 하지만 이 로보트 같은 제품들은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최초이지 않나.
네, 네, 밀리터리아는 있었고, 네, 네, 네. 그리고 뭐 이데온으로 나온 게 있어요. 뭐 베이스 있는 게.
아, 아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 이 내공이 느껴집니다. 지금 보시면은 돔하고 이제 지온의 최종 병기 지옹그, 그 다음에 연방의 최종 병기인데 가장 처음에 나와가지고 이제 밸런스를 무너뜨린 이 건담 이렇게 잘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음.
야, 이거는 진짜 사실 이 제품 보시면 이제 이건 비교를 위해서 한번 갖고 와봤고요.
네.
이런 식으로 정경 모형이라고 해서 이제 디오라마 대신 일본 사람들은 정경 모형이라고 했어요.
네.
근데 정경 모형이라는 말은 우리나라에서는 잘 안 쓰고 이렇게 디오라마라고 하는데 구조 거의 같고 한데 여기 옆에 보시면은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뭐, 네.
지옹의 이름이 되게 재밌어요.
뭐 비판 뭐 이렇게 뭐, 네.
지용의 이름이
바타리온, 아 바라티온, 네.
예, 그 다음에 어, 지고크의 이름이 이름이 비팜으로 돼 있어요.
미니맨, 뭐 비파, 지고크.
그러니까 이름을 막 지네 마음대로 그냥 멋있게 그냥 자기네들 마음대로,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지고크나 자쿠 이런 말이 우리들이 받아들이기 조금 어려웠나 봐요.
음. 음. 어려웠죠.
그래서
어려웠고 뭐 일단 원작을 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래도 어느 정도 대백과를 통해서 이름이 다른데 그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름이 다른 거는 그 어린 마음에도 아 이거는 그냥 그거를 위해서 쓰는구나 정도는.
그냥, 예, 그냥 올려놓으셔도 됩니다. 예, 나중에, 예, 정리.
아 그래요? 괜히 또 이거 이것도 이거 망가뜨리면 제가 보상 그냥 하고 그냥 제가 이렇게.
근데 예, 이 제품이 이 어, 그 좋네요. 어, 좋죠.
<laughs>
이거 요즘 재판돼서 구하기 조금 수월하거든요. 재판되기 전에는 사실 구하기 좀 어려웠었는데, 어, 건담 좋아하시는 분은 강추 제품입니다.
네, 맞아요. 예.
가격도 저렴하고 칠백 엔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예, 이렇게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한번 컬렉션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식, 한국식 어떤 이제 재발매 제품의 이제 거의 뭐 거의 끝판왕 같은 느낌인데요.
네.
이것도 한번 소개를 시켜줄게요.
어, 네. 여기, 여기 소개 글이 다 써 있어. 어, 국내 최초 샤키 모빌 로봇 등장. 네.
<laughs>
국내 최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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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국내 최초. 아, 좋습니다. 예.
왜냐면 적은 잘 안 내줬거든요.
음.
건담도 다 무슨 좋은 아군 위주로 있는데 뭐 가끔 자크 이런 것도 있지만 의외의 이름으로 내 사랑 샤키 <laughs> 나와줬어요. 그래서 그 이거 발매됐을 때만 해도 보통 건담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얘가 누구라는지 다 알거든요. 이제 크고 작은 백과에서 다 내용을 알기 때문에 어, 이것도 굉장히 신기한 마음으로 나오자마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내용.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담을 좋아하는 팬들은 이제 거의 필구 제품인데, 이게 지금 보시면 이름 네이밍 센스가 아주 끝내줍니다.
음.
원래 무사히 같은 경우는 사하 전용 무사히가 있고 보통 무사히가 있는데, 사하 전용 무사히는 페르난도 발칸 전함이라고 써있고요. <laughs> 이 그냥 무사히는 스쿠프 발칸 전함이라고 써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캐논 같은 경우에는 가가리안, 지고크는 스텔스, 구프는 스텔스맨.
음. 뭐 그냥 아무거나 붙이면 돼요.
아무거나 간, 건담만 간담이에요.
예, 뭐. 예.
근데 자쿠는 갤럭시고, 그리고 아 샤아 전용 자쿠가 갤럭시, 녹색 자쿠는 엑스리온이라고. 엑스리온 같은 경우는 팔십삼 년도 이 년도에 나온 슈팅 게임 이름입니다.
네, 그죠. 네, 빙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가는 거 맞아요. 예. 그 엑스리온, 아 아시네. 따발총이 탄수 제한이 있고.
저희 둘이 나이를 합치면 구십이거든요.
<laughs>
<laughs> 구십인데 어, 중요한 건 동갑이라는 거.
이야,
<laughs> 그래서 네.
내 사랑 샤키. 하, 진짜 이거는 어? 이거는 제가 여태까지 본 한국식 프라 중에서 거의 재현도가 거의 뭐 원판하고 엄청난데요.
어, 네.
이게 지금 색깔이 거의 이렇게만 만들어도 거의 지용 느낌이, 지용 색깔이 이제 짙은 회색하고 약간 보랏빛 나는 특징인데요.
음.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게 또 크기도 어느 정도 있어서 팔도 분리가 되는 또 기능도 있고.
지금 여기 이제 보이시면은 이렇게 철심 같은 게 있는데 이 유선형 인콤이라고 그래가지고 판넬 같은 느낌의 이제 유-, 팔이 이렇게 쭉 늘어나가지고 쏘거든요.
네. 네.
그런 거를 재현하기 위한 이렇게 시프트.
네, 그, 네, 그거하고 베이스에 이제 띄울 수 있는 한 게에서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아, 역시, 역시 참 이거, 이것도 얼마면 돼?
아, 이거, 이거, 이거는 근데 그렇게 안 비쌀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예.
킴스 프라모델이 제가 알기로는 상당히 저평가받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제품의 퀄리티는 저도 이제 킴스 프라모델이 몇 개가 있는데 일본의 여러 가지 회사 제품들을 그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나오는데, 네, 그 부, 분해되는 것도 혹시 여기서 나왔었던가요?
예. 음, 예. 모터 동력 제품을 많이 내줬죠. 예. 분해 어떤
자동차가 부딪혀가지고 딱 쪼개지는 거.
그거는 다른 과학사에서 나온 거예요.
아, 다른 거 없어요.
예, 마차, 마차, 예, 예, 클래식 마차.
네네네, 그런 거. 아, 아니구나. 아, 잘, 아, 잘못 알았습니다. 어쨌든 이런 제품들 말고도 사실 퍼스트 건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비싼 순으로 <laughs> 갖고 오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비싼 만큼 굉장히 볼거리도 많고 이제 이런 건담의 역사를 이렇게 알 수 있는 대한민국의 좀 부끄러운 흑역사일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카피품이라고.
그렇죠. 예. 음. 그렇죠. 또 건담 만화책을 너무 또 재밌게 본 세대였고, 그리고 그 학력이 이제 높아지면서 이제 이 부 때 또 이제 그 진쿠님이 소개해 주실 또 다른 건담 시리즈가 있겠지만 계속 프라모델을 만들 수 있게 해준 아이템이 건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음.
그리고 건담이 사실은 제일 만만해요. <laughs> 건담이 제일 만만하고, 네, 실매도 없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건담이 이게 사실 반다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거잖아요.
실패가 없죠, 실패가. 네. 네.
반다이 제품이 굉장히 잘 만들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뭐 아오시마라든지 다른 회사들도 막 도유샤 그때 당시 나온 것도 카피품들이 많지만 그 제품 자체의 퀄리티 자체가 좋았기 때문에 그만큼 실패 확률도 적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시간이 많이 지나서 한번 만들어도 굉장히 잘 만들어지고, 다만 옛날 것들은 관절이 헐렁거림 같은 거, 그거는 모든 제품이 그러겠지만 그거 빼면 거의 어떤 그때 시대상으로는 최고의 과학력이 들어간 굉장히 명품들인데 그대로 이렇게 나왔으니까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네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뭐 각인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알엑스 칠십팔이 그냥 건담의 모태로 그냥 됐고, 지금까지도 이제 신제품이 나오면 사고 싶고 이제 그런 생각을 들게 해주는 로봇이죠.
하여튼 오늘은 이 리버스님하고 함께 한번 이 건담 우리나라에서 발매된 수야, 다, 다양한 제품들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봤는데요.
음.
다음 시간에는 이 퍼스트 건담이 아닌 좀 독특한 건담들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우, 기대됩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유, 뭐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